안녕하세요. 어, 뉴마이하우스의 정진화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마이하우스 김만섭 이사입니다.
내일 이사 아니에요, 여기? 아니, 밖에 봤더니 외관은 그대로고, 그 다음에 조경한다고 지금 난리가 났고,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네네.
내일 이사 어떻게 들어와요, 이거?
아, 뭐가 많은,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이, 내일 이사하실 수 있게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아파트처럼 내부만 가성비 있게 해도 공간이 잘 나온다는 컨셉으로 저희가 접근했기 때문에 외부는 보시면 공사가 거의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정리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내일 되면 조경 다 될 거고요.
어, 그래. 네. 네.
도장 다 되면 이사하시는 데 문제는 없습니다.
신발장이 없었거든요. 뭐, 요만한 걸 이제 뭐, 진짜, 지금 양옆으로 이렇게 늘어났네요.
가장 먼저 저희가 고민했던 현관 부분인데 최적의 현관 공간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신발장을 항상 한쪽에만 정리를 했는데 가로가 길어가지고 그 부분을 신발장으로 채워보자 해서 이렇게 채웠고, 지금 앉아 계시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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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네.
벤치 공간도 만들었고 뒤에 지금 거울이 안 달렸는데 거울도 곧 달릴 겁니다.
아, 우리 현장 이렇게 원래 발로 하면 이렇게 다 센서 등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laughs> 네.
네.
선은 나와 있는데 지금 달지 못했어요.
아, 그건 내일, 내일 다는 걸로.
<laughs> 내일 이사 전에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어, 아. 단열문은 좀, 어, 우리가 기존에 쓴 거랑 조금 다르네요.
아, 맞, 맞습니다. 지금 이번에 저희가 조금 업체를 좀 바꿨어요.
음.
건축주님한테 조금의 비용을 받고 설치를 해드렸는데 아마 이제 기본적으로 예전보다 성능 좋은 앞으로 단열 성능도 좋고 좋은 디자인의 문들을 아무로 고객님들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단열 현관문을 쓰면 없어도 되지만, 요거가 있음으로써 공간의 분리도 있지만 기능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온도차가 더 극심한데 얘가 방풍층 개념을 한 번 더 끊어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일 층이 한 몇 평 정도 되죠?
일 층이 한 열다섯 평, 이 층도 한 열다섯 평 정도.
열다섯 평. 열다섯 평.
네.
한 네 식구의 분들이 살기에 딱 좋은 집인 것 같아요.
그렇죠.
충분히 바베큐나 뭐 이렇게 음악 듣고 뭐 이렇게 자기만의 시간 가질 수 있는 조경된 마당과 십오 평, 십오 평, 아파트로 따지면 사십 평대 이상, 오십 대 초반 정도의 실제 사이즈란 말이죠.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자, 일 층 현관 들어오자마자 우층에 대형 이제 창문이 있는데 또 단열 유리 삼중.
그럼요. 단열 성능은 삼중유리 들어간 제품이고 기존에 있는 창 크기에 맞춰가지고 크게 집어넣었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저기 조경에 대나무가 담길지 모르겠는데 출입하시면서 대나무를 볼 수 있게끔 하려고 좀 큰 창을 저 집어넣었습니다.
네. 음, 실내 인테리어가 밖에 있는 풍경이 보이는 것까지가 우리나라의 특색이거든요.
아,
밖에 보이는 게 하나의 인테리어예요.
어,
옛날 우리 선조들은. 그래서 이런 문화가 지금 이 대형 문을 통해서 그런 게 지금 잘 돼 있고, 당연히 이게 옛날 집이 아니다 보니까 옆집도 어닝도 보이고 막 보여요.
네.
보이는데 여기 철관 날 왔었단 말이에요.
네.
철관 날 와서 여기 보니까 아이소핑크 한, 한 일 센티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게 이렇게 쫙 붙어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뜯었더니 그 뒤에 그냥 곰팡이가 그냥, 예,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마어마했죠, 그냥. 네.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 같아요. 아슬, 어설프게 단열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떻게 해결됐나요? 안 됐나요?
기존에 있는 벽지를 다 제거하고 또 우리 대표님이 열심히 일하시라, 일하라고 사주신 곰팡이 제거제를 이용해가지고 <laughs> 모든, 예, 모든 벽에 곰팡이를 다 제거하고 완전 죽였습니다, 그냥.
네. 네. 다 곰팡이 제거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아, 그거 내가 체크를 못했다.
그래서 아마 참고 이미지도 나갈 겁니다.
아. 아, 오케이.
이렇게 두꺼운 이유가 이만큼 지금 단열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는 내부 공사 위주 하다 보니까 창 성능은 올라가는데 프레임이 줄어드니까 또 이렇게 생기는 젠다이 부분이 있, 있고 단열 구간을 또 만들다 보니 생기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의도하지 않은데 벤치 느낌으로 이렇게 앉아서 <laughs> 쓸 수 있는 공간이 돼버렸, 돼버렸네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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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너무 꾸민 거 아니에요?
아,
벤, 벤, <laughs> 너무 꾸민 거 아니에요?
그래.
보통 우리 아파트 보면은 하나 열고 또 하나 열잖아요. 근데 얘는 이거 하나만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단일창, 단일창인데, 네.
하지만 유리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 유리를, 단열 유리를 쓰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
맞습니다. 네.
굉장히 한겨울에도 한여름에도 편안한 복장으로 지낼 수 있고, 여기 바로 앞에가 이제 골목길인데 이렇게 막아둠으로써 어, 차음 성능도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단독주택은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거실, 주, 주방 한번 볼까요? 이사님, 여기는 일 층에 거실 없죠?
그렇죠. 원래 거실과 주방이 있었는데 그냥 주방을 넓게 해서 다이닝 공간까지 만드셨습니다.
어. 네. 아, 그럼 여기 식탁 놓고 여기서 그냥 식사만 하는?
맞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보일 것 같은데 대나무가 보이죠 또.
와. 아, 네네네.
<laughs> 예,
이런 부분들이 이 핸드폰에 이렇게 하나, 두 개 정도의 넓이의 이런 두꺼운 이런 프레임들이 여기 단열재가 꽉 차 있다. 그리고,
저희가 절대 공간을 좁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단열 성능을 높이다 보니까 기존의 단열 창, 창이 들어가는 부분에서 좀 생기는 부분과 단열 구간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선반 같은 게 넓게 생기는 거죠.
예. 예. 음. 음. 이 집을 굉장히 쾌적하게 만드는 데 중점이 돼 있지, 집을 넓히는데 그럴 바에 뭐 밖에 중축하겠죠, 그죠? 주방이 그때 제 기억으로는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쪽 면으로 이렇게 쭉 이쪽 벽을 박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맞습니다. 지금은 약간 십일자 구성으로 해가지고 조리할 수 있는 인덕션 공간이랑 냉장고 정리를 하고, 예, 여기, 그리고 개수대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하셨어요.
네. 네네네. 음. 굉장히 긴데요? 이게 사실 집이 좁다 보니까 한쪽만 하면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양쪽으로 해서 좀 길게 쓸 수 있게끔.
그리고 요즘 트렌드잖아요.
네.
뒤에 바로 세탁할 수 있는 공간, 다용도실 공간까지 이 포켓도어를 이용해 가지고 닫으면 이제 주방 공간이고 열면 바로 세탁실까지 연결되죠.
음. 어. 네. 네. 네.
어.
아, 그럼 여기까지 가면은 이제 이쪽이 이제 세탁실.
네네.
음, 그리고, 어이구, 귀여운 이 창은 뭐예요? 아, 지하실 가는 공간이구나.
아, 네, 터닝 도어인데 저희가 이제 맨날, 맨날 말씀드린 외부에 쓰면 안 되고 내부에 베란다 개념으로 쓰는 터닝 도어인데 이걸 열고 내려가시면 작은 지하 공간이 나옵니다.
네. 음, 음. 예.
지하 공간도 원래 포함되어 있지 않았는데 이사님이 서비스로 해줬다는데, 대표님?
아, 또 그랬어?
그 말씀드리지 말라니까 왜 그러셨어요? <laughs> 최적으로 쓰실 수 있도록 바닥 미장 좀 해드리고 페인트 정도만 해드렸어요.
어. 어.
조금.
아, 이거 한번 문 좀 한번 여는 거 좀 찍어주세요.
근데 막 공사가 많이 안 돼가지고, 예, 예.
아, 그냥 문만 여는 것만. 예, 예.
여기 보시면 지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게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정화조가 지하 내려가는 계단 쪽에 있었어요.
예. 예. 에?
처음에 공사하실 때도 저희한테 의뢰하신 게 정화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으셨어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가보면 북아현동도 지대가 보면 어떻게 높, 낮은 게 아니라 좀 높잖아요.
오. 좀 약간 비-, 경사가 많죠.
이 높은 데는 예전에 아마 공사하기 힘들어서 그랬는데 정화조를 좀 주먹구구식으로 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여기도 오자마자 정화조가, 아니 계단 옆에 정화조가 있어서 조적적으로 그냥 돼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막 새고 있는 거예요.
음.
여기는 지하를 관통해가지고 지금은 조경으로 이쁘게 꾸며져 있지만 거기다가 정화조를 해드렸어요.
예. 아, 옮겼구나, 마당으로. 아, 근데 저는 옛날에 공사하면서 진짜 지금 여기가 우리 주방이잖아요.
예. 예.
여기 밑에 정화조 있는 집도 봤어요.
아, 저도 본 것 같아요.
봤잖아요.
예, 예.
여기 장판으로 해서 걸치면은 진짜 주방 밑에 정화조 뚜껑이 있어.
그러니까, 예.
오만 거 다 했죠. 응.
예, 딱 보면 답 나와가지고 바로 그냥 옮겨드렸습니다.
응.
뭐 비용이 당연히 들, 들겠지만 그래도 집은 물, 물에 관련된 게 개선이 되면은 편하게 지낼 수 있잖아요.
아, 그래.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뭐 이런 가구, 도배 이런 거는 조금 훼손돼도 고치면 되는데 정화조는 고치려면 내부에서 밖으로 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음. 이사님, 여기가 일 층 화장실?
맞습니다.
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나.
여기가 예, 기존에 그냥 공간만 넓은 화장실이었어요.
와, 넓네. 예. 아, 맞아요.
변기랑 양변기가 뭔가 띄엄띄엄 있어서 이게 화장실인지 세탁실인지 좀 애매한 공간이었는데 자연스럽게 세탁할, 세탁기를 저 다이닝 뒤쪽으로 빼다 보니까 이 공간이 넓어진 거예요.
기억나요. 띄엄띄엄 있었죠. 예. 예, 예, 예. 음. 되게 넓어졌는데요?
집 규모에서는 큰 화장실인데 보시면 쾌적하게 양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네. 아, 이러면 좋죠. 굉장히, 와, 샤워 그냥 물 여기 튀어도 쫙 또 이렇게 빠질 수 있게끔 잘 돼 있고.
예, 또, 또 저희가 잘 아는 삼, 세 개 원칙, 환기, 창, 그 다음 난방까지 다 잘 깔았죠.
예, 예, 예. 환기, 환기창, 난방까지. 어.
여기 보시면 이 계단 구조잖아요.
예, 예, 예.
이러다 보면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 에스엠씨 천장을 조각내서 얹기가 힘들어가지고 위에 공조랑 뭐 전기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 히노키 루바로 해가지고 마무리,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아. 예. 진짜 이 창문을 열어보고 샤워해 보신 분들은 느낌 알아요. 진짜 달라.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감독님 보이나요, 여기? 이, 이 각도란 말이에요. 이 각도. 보이죠? 자, 이 각도에서 샤워를 합니다. 돌리면은 옆집 정원이 보여요.
그래서
오바, 오바스럽긴 한데 진짜 달라요, 느낌이.
뭔가 펜션 놀러간 그런 느낌이 나.
근데 왜 이 타일 이렇게 조각 내놨어요?
아, 그 난방 분배기를 협소해가지고 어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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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방 분배기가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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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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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터치식으로. <laughs> 그래가지고 분배기 공간을 따로 별도로 만, 그 어색한 공간에서 집어넣지 않고 여기 이제 화장실 좀 크잖아요.
오케이. 음. 아, 네네네네네.
주방에 보통 많이 넣는데 그 공간을 좀 살려보려고.
예, 예. 어, 한번 다시 한번 닫아보세요.
네.
티가 나나 안 나나? 어, 아, 티 안 납니다.
아, 잘 안 날 것 같은데요.
올라가려고 하는데, 야, 깨알로 그냥 이런 이 벽장이라 해야 되나? 그냥 어마무시하게 그냥 이 빈 공간을 그냥 아주 그냥 놔두질 않았구만.
그렇죠. 뭐 저희의 생각도 있지만 또 아이디어는 어떻든 건축주님이 좀 주셨어요.
예. 예.
네.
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통로가 좀 좁아지더라도 수납장을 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음, 솔직히 아파트의 내부의 묘미는 욕실과 어, 주방, 단독주택의 묘미는 계단입니다. 이 특히 복층.
그럼요. 이 계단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아유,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계단 있는 집 가면은 이거는 뭐 목재 루바 같은 걸로 해서 이제 마감이 돼 있어서 굉장히 칙칙해져.
<laughs> 부잣집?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얘 자체가 주택에서 보통 콘크리트 타설 많이 하는 데가 여기 현관 부분, 슬라브, 그 다음 계단을 많이 하는데 여기는 또 계단을 슬라브 타설이 안 돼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아마도 그 대표님 느끼신 게 뭔가 높이도 그렇고 찌걱찌걱 소리 났었는데 저희가 또 이거를 콘크리트 타설을 할 수 없었지만 다 목공으로 위아래로 다 보강을 한 다음에 단 조절은 못했어요.
아. 예. 예. 찍어서 그랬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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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강했구나. 아, 예, 예.
왜냐면 계단 위치가 바뀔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높이 조절을 조금 해서 첫 단도 센스 있게 하나 만들어 드리고 마감재를 바꾸니까 아, 뭐 새로 재탄생 됐죠, 완전히.
아, 네네네네. 네. 네. 음. 또 여기 스위치가 이제 뭐 삼로 스위치?
삼루 스위치죠. 네.
그래서 여, 여기서 켜고 위에서 끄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뭔가 이제 변환되는 스위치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전에는 막 나무로 칙칙해서 이게 빛들을 다 빨아들였는데 지금은 이제 흰색의 바닥이 이제 나무 화이트, 나무 화이트 돼 있어서 굉장히 이제 모던하고 내추럴하고 되게 느낌이 좋은데, 이게 목재로만 된 데는 아시잖아요.
네, 네.
되게 아무리 우리가 잘해도 툭툭 퉁퉁거리잖아요. 근데 좀 단단합니다. 이게 마루하고 계단판하고 만나는 부분도 단차가 약간 있긴 하지만 거의 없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서 어, 마음에 들고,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스위치를 이제 어두울 때 껐다 켰다, 어, 이렇게 우리가 또 가끔 발목 센서 등도 하긴 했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했네요.
끄면, 네. 네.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센서 등 하려면 좀 공간이 더 필요한데, 단열하고 또 센서 등까지 넣기에는 조금 협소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삼루 스위치로만 정리해드렸습니다.
음. 네. 이 집의 컨셉 중에 가장 큰 컨셉이 제가 알기로는 이사님이 이제 계약할 때 가성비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위에 보면은 지금 이 비, 보이시나요? 이 위에 에어컨 자리 이 단열 지금
얼마나 많이 했으면 그냥 개간들이 다 묻혀있죠, 그냥.
그냥 단열재로 그냥 막, 막, 왜냐면 여기가 최상층이기 때문에 단열재는 벽보다 최상층의 천정이 더 중요합니다. 더 두꺼워야 돼요. 두 배 가까이 두꺼워야지만 어 이제 열대야 같은 것도 좀 막을 수가 있고, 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여기는 가성비 있게 했고, 여기도 이게 지금 뭐 이게 아직 뭐,
아, 오늘 마감 안 된 거 너무 많이 보여드리는데 인터폰 좀 있으면 <laughs> 설치해야 될 겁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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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기존에 그냥 방, 방, 거실하고 끝이었어요.
아, 아, 아.
근데 방과 거실 겸, 거실 겸 그 복도 공간을 만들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
네. 아, 드레스룸.
요즘에 트렌드잖아요.
네네네.
드레스룸과 화장실을 또 넣고 싶어가지고, 아, 이것도 조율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알아요.
음. 음.
화장실 하나 때문에 금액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가지고 가성비 있게 넣어드렸습니다.
<laughs> 아, 잘했어요. 한번 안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성비 있게 컨셉이라고 해놓고는 이거는 뭐 이거 <laughs> 어 윈도우 이거 윈도우 시트, 어, 윈도우 시트도 이렇게 간지나게, 그리고 어, 템바보드에다가 또 이, 이거 뒤에 뭐 이렇게 서랍, 아, 수납장까지, 아, 이게 다 이게 수납이 되고, 여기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인데 단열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뒤에 또 템바보드 느낌으로 좀 시공해주고, 수납장도 다, 네, 네. 네. 서울 도심인데 쾌적하게. 학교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뭔가 치안도 되게 잘 돼 있고,
이 뭐 마포에 있는 아파트, 아현동에 있는 아파트 삼십 평 가격보다 아마 조금 더 비싸거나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우리 애기들 여기서 막 미친 듯이 뛰어다녀도 뭐라 할 사람 없고, 내가 일어났을 때 짹짹 소리 듣고 쾌적하고 추천드리고 살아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잘 공사하면은 서울 시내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이제 다른 데.
드레스룸 치고는 되게 넓잖아요.
이 정도면 뭐, 아이고.
왜 그러냐면 기존에 안방 자리였는데 안방을 좀 최적화의 공간에 집어넣고 드레스룸을 넣고 요 앞에 이제 나올 건데 화장실을 집어넣다 보니까 생각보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크게 빠지게 나오더라고요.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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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 좋아요. 좋아요. 드레스룸에다 이제 욕실 넣어서 딱 이제 지금처럼 더운 날 딱 오면 벗고 여기서 이제 샤워하고 잠옷 갈아입고 딱 내려가면 쾌적하잖아요.
네, 반대로는 아침에 일어나면 씻고 뭐 얼굴 꾸미고 얼굴 보고 그 다음에 옷 입고 나가면 되는 거죠.
네? 오, 오, 뭐 얼굴 꾸미고, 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정도 사이즈면 내가 봤을 때 아파트, 일반 아파트 이제 거실에 딸린 화장실 정도 사이즈.
맞습니다.
여기도 환기창 있고 환풍기 들어가고 여기 난방 넣었죠?
그럼요, 당연하죠.
음, 감독님 요거 좀 찍어주세요. 잠깐, 법적인 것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절수형 이제 변기 이게 조그만 거 물 뒤에 조그만 당기는 거 그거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한 번에 안 내려가. 한 번 내릴 거를 두 번 내리면은 아예 일 점 오 배를 쓰면 되는데 두 배를 써서 그게 더 짜증나고 또 이거 물 찰 때까지 기다리는데 내가 테스트 해볼 거예요. 이거 이거 도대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우리 직원분들하고 많은 논의를 했어. 제발 절수도 좋은데 좀 시원하게 내려가는 거 좀 하자. 그리고 디자인도 물탱크가 없어요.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디자인 됐다. 이래야 돼.
얘는 보시는 호텔에서 보신 것처럼 직수형입니다.
빨아들이잖아. 두 번 쓸 바에 이렇게 한 번에 깨끗하게 내려가고 좀 기다리고, 나는 물도 아깝지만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 아까워요.
기존에 이제 다락방인데 그 공간도 깨알같이 살려봤습니다.
아, 진짜? 어, 완전 넓은데요?
여기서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뭐 계절짐이나 이런 거 쓰면은 너무 좋은데?
네.
이 오래된 구옥들이.
물탱크실 같은 것도 있고 숨은 다락 공간도 있고, 집을 높게 뽑은 다음에 예전에는 이제 평을, 평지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숨은 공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여기도 저희가 최소로 할 수 있는 저희 단열 공간 만든 다음에 예, 층고를 최대한 올려드렸어요.
바싹, 바싹 붙였네요. 집은 무조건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예, 답답한 층고에서 좀 거주하기만 좀 답답하잖아요.
무조건 높아야 돼요. 아마 이 집도 옛날에는 슬라브 여유가 있어도 낮췄을 것 같아요. 우, 우, 우풍이 있다고 해서 오, 올려야 돼요.
맞습니다. 저희가 일부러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층고가 높아야지 집이 더 커 보인다.
그럼요. 어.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단열을 잘했기 때문에 우풍은 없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고 전망도 좋은 부분인데 창이 원래 우리가 쓰는 피브이씨 창이 아니고 조금 알루미늄 창 같은데요?
네, 그리고 아, 여기는 꼭 건축주님이 탁 트인 공간이랑 뭔가 상공간처럼 느낌을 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기존에 이제 알루미늄 창호를 성능 좋은 걸 집어넣고 가족 구성원이 고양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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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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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고양이가 뛰어놀 수 있고 또 고양이가 점프를 잘한다고 해서 저희가 축조 높이 이 미터를 넘지 않는 해에서 펜스를 높여드렸어요.
네, 네, 네. 아, 잘하셨네.
그러니까 여기 아마 여기는 고양이가 놀 수 있는 공간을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주택 안에서 마당도 있고 이렇게 넓은 발코니가 있으니까 어디 따로 나가서 카페 같은 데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응.
한번 잠깐 나가는 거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응. 와, 이사님 여기 너무 시원하고 전망 너무 좋다.
아, 전망이 너무 좋죠.
어.
서울에 이런 전망이 있는 자체도 너무 부럽고, 여기는 또 발코니 공간이 너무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여기는 테이블 놓고 커피만 마셔도 너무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응. 그러니까.
네.
방수는 요즘 어, 어떤 식으로 하고 있나요?
여기는 이제 우레탄 좀 좋은 제품을 해가지고 우레탄 방수를 했고, 옥상은 아무래도 열을 많이 받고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옥상은 무기질 방수를 했습니다.
음. 아, 위에는 무기질, 여기는 우레탄.
네, 꼭 우레탄 시공하는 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응.
어, 뭐 어쨌든 관리하기 편하잖아요.
응, 응. 관리하기가 편하잖아. 응.
네.
이제 반대편인 거죠?
네, 다른 컨셉의 발코니죠.
네, 반대편에 나가면은.
네.
아, 야, 이게 재밌는 게 지금 화면에도 보이지만 우리도 여기 지금 데크로 우드로 했는데 옆집도 데크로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번 보여, 보여주세요, 감독님. 옆집도 레이어층이 탁탁 되니까 재밌다.
네, 그리고 또 워낙 또 옆집 건축주님도 저희 공사할 때 편의를 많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이웃 간에 잘 지내실 수 있어요.
어. 어. 아. 그러니까 단독주택 진짜 장점 많고 즐거울 일이 너무 많고 재밌는 일이 너무 많은데 많은 분들이 이제 불편할까 봐 걱정하는데 이사님한테 연락 주면은 뭐 다 해결돼요.
네, 그렇죠. 뭐 공사 끝나거나 전후나 저한테만 전화 주시면 모든 게 다 끝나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공사가 불경기에서 이렇게 up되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바쁜가요?
네. 네. 저희는 오히려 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번 달에만 마감을 거의 네다섯 개를 하고 있으니까.
어저께 용산에 우리 저기 디자이너분들하고 실측하러 갔는데 열 개 업체를 리스트로 쫙 뽑았대요. 비교 견적 받으려고.
아, 진짜요?
근데 우리 회사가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정도의 이제 검색이 됐다는 거예요. 어, 저는 너무 충격받은 게, 아니, 단독주택 리모델링 하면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하고 있고, 예, 뭐 상도 제일 많이 받고, 가격도 우리 나름대로는 제일 가성비 있게 잘하고, 또 뭐 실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한다고 하는데, 여덟 번째, 아홉 번째의 필터링 이제 우리 회사를 그렇게 알고 있다는 얘기 듣고, 아, 자존심이 너무 상했어요.
어, 그럴 리가. 네. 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래서,
어, 공사 끝나는 날이라 피곤했는데 갑자기 내일부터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더 열심히, 단독주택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삶이 재밌고 풍부하고 어, 쾌적하고 즐거운 일들이 어, 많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러려면은 어, 주택의 기능적인 공사를 해야지만 이런 것들을 어, 느낄 수 있으니 공사를 하실 때 가격도 중요하지만 그 공사 비용에 기능적인 게 어, 추가됐느냐. 우리는 그건 또 양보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는 이제 우리 미래 건축주분들께서는 이렇게 내부 공간만 인테리어 그리고 기능적인 거도 쾌적한 주택을 만들 수 있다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봐, 또 봬요.
저희 열심히 할게요. 잘할게요.
<laughs>